1분 안에 얼음까지 마시면 1000개.
1분 안에 얼음까지 마시면 1000개? 얼음을 하나만 달라 그러면 되잖아.
야야야 얼음만 하면 뜨거워서 5분 걸려.
감사합니다.
얼음 4개로 해.
얼음이 그냥. 이 얼음 어떻게 1분 안에 다 먹어? 그냥 먹을게요.
100개를 선물했습니다. 차 위에 올라가 시부레야.
<laughs> 아니, 차 위에 올라가라고? 저기 어머니, 혹시 차 위에 올라가는 사람 보셨나요? 못 봤죠? 날씬하고 쫙 빠진 몸매야 난 토끼야야.
약간 좀 멋이 든 것 같아.
네, 그죠? <laughs> 사람들은 이래요. 그러니까 저같이 행동하면 하지 말라고 해주세요. 이거 안 좋은 거니까. 예, 감사합니다. 네. 내가 너네 일렀어. 여기 동네 어머니분들한테. 이게 시캔 미션이야?
배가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야.
차지붕 시부레야.
이번엔 지붕 올라가라고요. 다 지붕 위에 올라갈 것 같습니까? 됐지? 아? 안 보였다 가까이 보여줘라. 싫은데? 형들 저번에 통발 설치한 거 물고기 잡혔나 한번 보자. 이거 누가 버린 건 아니겠지? 아, 이 텐트가 며칠 전부터 계속 있어. 의문의 텐트야 이거. 의문의 텐트. 계세요? 계십니까? 있으면 대답해주세요. 그냥 가겠습니다. 아! 뭐야, 물건도 없고 사람도 없어요. 일단은 나쁜 거 없어서 다행이다. 아까 존나 쫄았다고? 안 쫄았어. 통발 한번 볼게요. 얘는 묵직한데? 어? 어? 어는 뭐래. 그냥 가자. 근데 오늘 딱히 할 건데, 어이씨. 야, 안 해요? 와, 마시기 이거 웃기는 놈이네, 이거. 형들, 닭 한 마리 가져다가 배 문질러서 닭 기절시키기 한번 해볼까요? 그거 뭐 스폰지에도 나왔다고 하는데, 일단 저 비닐하우스 안으로 들어갈게요. 지금 닭 데리고 왔거든요. 아, 이거 다른 분도 하셨네. 많이 했네. 씨가 둘이 한번 같이 해보자. 야, 닭! 야, 닭! 나와!
아, 야, 진짜! 너 지금 나를 물었니? 이 앞으로 데리고 온 다음에 이 선을 가려. 이 선을 가리고 선을 조금씩 이렇게 보여주면은 잔대요. 너 야닥에 잡아올게. 잡았고!
잘 있거라, 병신들아!
야, 나가지 마! 야, 너 밖에 나갔다. 나와. 와, 형들 드디어 잡았습니다. 드디어. 아, 괜찮아. 얘 벌써 자는 거 아니야? 지금 눈 깜빡인다. 아니, 닭은 눈 뜨고 자? 오, 깜짝이야, 씨발, 야, 너 다른 척 하자. 야, 이거. 와, 닭대가리한테 낚였네. 아, 깜짝이야. 뭐야, 얘 안 자잖아. 뒤집어서 배 문질러 볼게, 이제. 자장자장 우리 아가 잘도 잔다 우리 아가.
자장 자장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잘도 잔.
놓칠 뻔했어. 안 잘 것 같은데?
왜 표정이 어이없어 하는 표정인데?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뭐야? 너 잠에서 왜 이렇게 빨리 깨?
쪽잠 잤네.
이거 쪽잠 잔 거 아니야, 쪽잠? 그러니까 오늘 얘 표정 봤어? 조그맣게 귀여워가지고. 아니, 숨소리 들으라고, 숨소리. 얘 잔다고 지금. 그래, 이거 자는 거라고.
페이크다.
내가 말해, 얘 잔 거 맞다고요. 내 말을 안 믿어. 얘 지금 일어났잖아. 가만히 있는 거라고 눈을 안 움직이고? 이거 자는 거 맞을걸? 닭 눈 감고 잔다고?
응, 7년.
뭐야, 형들, 이거 대박인데? 1초 만에 닭 재우는 방법 있어. 형들 잘 봐봐. 목을 살짝만 뒤로 젖혀주면 바로 자는데? 뭐 TV 프로그램에도 많이 나온 거니까 뭐 신고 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어? 잔다. 아니, 안 자는데.
깰 때까지 한번 보자. 깜짝이야. 깼어, 깼어, 깼어.
아, 깜짝이야.
와, 되게 예민하네. 목을 살짝 제쳐주는 게 효과가 제일 세네. 일단 우리 야닥이 오늘 게스트 출연해가지고 고생했으니까 맛있는 거 하나 줄게요. 맛있는 거. 야닥아 고생했어요. 얘 다리도 풀어주고 박스에 넣어줘야지.